같은 현실. 박경리. 허무의 심연 같은 눈동자. 이제는 세상에 없네. 삭풍도 벌판도 언덕배기도 없네. 오지마을 늙은 농부가 해걸음의 그림자로 남았는가. 아, 아, 옹달샘 목욕하는 새 한 마리 없네. 찾아볼 수 없네. 지상에 머리 박고 발바닥은 허공에서 돌고 도는 비보이의 묘. 봉남새같이 차려입은 여가수는 석양을 꿈꾸듯 눈 감으며 노래하고, 가짜 대머리 치고 만지는 맞박이는 고달픈 인생살이 달래려 하는가. 용무늬, 꽃무늬, 나비무늬, 눈부신 의상, 천근 만근 같은 귀걸이 목걸이에 모래, 힘과 애수와 개그와 풍요가 넘치고 넘쳐서 무대는 휘청거린다. 하긴 그래. 다 먹고 살기 위한 고개살이. 눈물이 난다. 현실 같은 화면, 화면 같은 현실, 종이장 같은 현실. 풀 한 포기에 탄식도 없네. 나비 한 마리 목축일 이슬방울도 없네. 불쌍한 가로수들 침묵하고 공산품 공장에 건조한 바람 바람, 컨테이너 산적된 항구에 일몰이 오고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흩어지는지 화면 같은 현실, 현실 같은 화면.
아, 아, 굶주림 같은 풍요로움이여, 쓰레기더미 같은 풍요로움이여, 죽음에 이르는 풍요로움이여, 눈물이 배어들 땅 한 치가 없네. 낚시론 김성수. 언어의 고운 강물 속에서 파닥이는 대어 한 마리 낚아보려고 오랜 세월 나는 가슴 졸이며 기다려왔었네. 시의 강물은 언제나 설레임으로 출렁거렸고 손끝으로 만져보는 푸른 물결은 아름다운 꿈으로 가득 차 있었네. 형광의 찌가 오르내릴 때마다 내 오감에 찔려오는 아찔한 현기증. 잽싸게 줄을 당겨보지만 바늘에 걸려오는 물고기는 언제나 월척을 넘지 못하였네. 그러나 그 짜릿함 때문에 꼬박 밤을 지새기도 했고 새벽이 열리는 무리랑 위로 또다시 새로운 줄을 던지기도 했지. 고기들은 물살을 가르며 가르며 여명의 아침을 헤엄치는 물 한 개 피어오르는 강물을 보면 발목이 잡혀 떠날 수 없는 나의 영혼. 백사장에 놓으면 나의 핏속으로도 아름다운 물결이 흐른다. 생애의 가장 값진 소망들이 물 좋은 선어가 되어 돌아올 이 욕망의 강가에서 오늘도 나는 대어를 꿈꾸고 있다.